시민의 발
고치는 정비사의
최기사
이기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.
알림까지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아, 이기사님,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어떤 영상이죠?
예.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 부산 시민들이 이제 버스를 이용할 때 그 시민의식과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영상을
보시죠. 승차 시 문에 달린 고무를 잡으면 고무가, 고무가 벗겨져 넘어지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되겠죠. 고무를 잡으시면 안 됩니다. 승차 시 돈통의 손잡이를 잡게 되면 돈통과 같이 넘어지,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돈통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.
버스는 승객분들이 앉을 때까지 기다려드립니다. 하지만 이 자리 저 자리 찾아다니며 더 좋은 자리로 옮기다 보면 넘어지기 마련입니다. 움직이는 차 안에서는 가급적 바로 앉아주세요. 승객들 몰래 코를 파서 손잡이에 묻히거나 어, 그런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. 아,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판치는 시국에 이 또한 잘못된 행동이겠죠? 수많은 사람들이 잡는 손잡이 깨끗이 이용해주세요. 자, 승차하겠습니다. 아무도 내리실 분 없습니까? 문 닫습니다.
하차벨을 장난으로 누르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렇게 계속 장난을 치시면 운행 시간이 길어질 뿐만 아니라 다른 승객분들이 내릴 때 못 내리는 불상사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.
습니다. 아무도 내리실 분 없습니까? 자, 하차하실 때만 벨 눌러주세요.
이 나쁜 사람, 나쁜 사람. 아, 이게 뭐야 이거? 뭐야 이거 이거?
히터를 발로 차게 되면 고장이나 추운 겨울 어, 다른 승객분들이 추위에 고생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희 영상 중에 히터 분해 조립 영상이 있습니다. 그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
운행정보 송수신이 완료되었습니다.
버스가 운행 중 승객이 손잡이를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휴대폰을 보다가 버스가 정류장에 정차 시 넘어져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.
어이구, 괜찮습니까? 괜찮습니까?
차량 사고 후에 위급 시 유리창을 파손하고 탈출용으로 비치되어 있는 비상용 망치를 세비 가서 다른 승객들 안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
어? 아저씨 내릴게요, 내릴게요, 내릴게요. 우와!
자, 하차벨을 누른 뒤 내려야 할 정류장에서 멍 때리고 있다가 뒤늦게 하차하다가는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. 조심하세요. 자, 하차 시 철봉 놀이기구처럼 타고 뛰어내리면 혹시나 오토바이나 자전거가 지나가면 진짜로 크나큰 인명사고로 이어집니다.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죠?
따르릉 따르릉 따르릉.